규칙적인 운동은 건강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다음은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일. 만성질환 예방. 규칙적인 운동은 심장병, 고혈압, 고지혈증 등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혈당을 조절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제이형 당뇨병의 발생 위험을 줄입니다. 유방암, 대장암 등 특정 암의 위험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 정신건강 향상. 운동은 엔돌핀과 같은 기분 좋은 화학 물질의 분비를 촉진하여 우울증과 불안을 완화시킵니다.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게 합니다. 신체 이미지 개선과 성취감을 통해 자존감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삼. 체중 관리. 운동은 칼로리를 소모하고 체지방을 줄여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게 합니다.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늘려 기초 대사율을 높이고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게 합니다. 사. 신체 기능 향상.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은 근력을 강화하고 유연성을 높여 신체 기능을 개선합니다. 다양한 운동은 균형 감각과 협응력을 향상시켜 부상의 위험을 줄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심폐지구력을 향상시켜 더 오랫동안 활동할 수 있게 합니다. 오. 에너지 수준 증가. 규칙적인 운동은 에너지를 증진시키고 일상활동에 필요한 체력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신체를 활기차게 하고 전반적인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육. 수면 개선. 운동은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게 하여 수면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수면 패턴을 안정시키고 불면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